안녕하세요. 좋은 차로 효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정말 말할 것 하나 필요 없이 전국 최저가 금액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잔고장과 누유업기로 유명한 차량이지만 이렇게 정말 멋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바로 르노 삼성사의 sm6 이 점 영 가솔린 엘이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굵게 한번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요. 앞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어디서든 전국 최저가로 준비한 정말 너무나 멋진 차량인데요. 다시는 못 보실 금액입니다. 딜러인 제가 봐도 금액 가성비 하나만큼은 너무나 최고인 차량인데요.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다시는 못 볼 미친 전국 최저가 금액 팔백육십만 원, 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르노 삼성 sm6 차량 전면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6 이 점 영 가솔린 엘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정말 잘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관리까지 쉽지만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앞쪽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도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미등과 엘이디 비상등 옵션, 옆으로는 멋스러운 크롬 몰딩 그릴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깨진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십팔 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기스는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 휀다, 깨지기 쉬운 사이드미러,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셨을 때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상태도 전면부 못지않게 정말 깨끗합니다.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기스나 흠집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리어 램프 관리 상태에 백환상 하나 없이 깨끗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엘이디 리어 램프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이렇게 중형 차량이지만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정말 깨끗합니다. 작은 기스나 문콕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타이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르노 삼성사의 sm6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이 모든 걸 팔백육십만 원에 모든 걸 누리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이고요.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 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생활감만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전동 시트 옵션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차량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절 없으며 실주행거리 십일만 이천팔백오십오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가죽 핸들로 잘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이 테두리 쪽만 생활감 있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트립 모니터 버튼과 블루투스 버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음량 조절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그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스마트키 옵션과 그 우측으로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 전 차주분께서 편리함까지 더해주는 이 S링크까지 추가적으로 적용해 주셨고요. 이렇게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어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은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오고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듀얼 에어컨, 풀 오토 에어컨, 아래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옵션과 에코 주행 모드 변경 버튼, 오토 스탑 버튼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조그 셔틀 옵션과 아래쪽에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옵션, 크루즈 컨트롤 버튼까지 완벽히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씨엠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럭셔리함까지 더해주는 실내 ambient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고급 스피커인 보스 스피커 옵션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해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중형 차량이지만 뒷좌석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앞쪽 콘솔 박스 쪽에 오 단 송풍구와 뒤쪽 콘솔 박스 쪽에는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까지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천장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휘발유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 된 만큼 엔진 잡음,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삼성 sm six 차량 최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르노 삼성사의 sm six 이 점 영 엘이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이천십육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육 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관리가 잘 된 만큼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정말 저렴한 국내 중형 세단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sm six 차량 정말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인데요. 잔고장과 누유 걱정도 없지만 이렇게 정말 멋스러운 실외관 디자인, 실내에는 편리함을 더해주는 많은 옵션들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을 단돈 팔백육십만 원, 팔백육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sm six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 힘이 되니 꼭 한 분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